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는 길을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coughs> 신명기 <coughs> 31장은 이제 진짜로 모세가 마지막이 되었음을 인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들을 이렇게 전하는 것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거의 민족의 지도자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한 사람이어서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할 이 백성들에게 모세는 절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거의 하나님을 대신할 정도로 엄청난 신뢰와 모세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힘과 능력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가 이제 이스라엘을 떠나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셨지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34장 7절 뭐 이렇게 보면 모세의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눈이 뭐 보였다, 잘 보였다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인간적인 어떠한 힘과 능력은 아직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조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힘과 능력이 남아 있고 나 아직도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스스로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때, 신체적인 능력들이 있다, 나 아직도 젊어 라고 하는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겁니다. 이제 가자. 평생에 애쓰고 수고하여서 사람들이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모세에게 엄청났겠지요. 근데 그곳을 들어갈 수 없다, 나와 같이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그 상황입니다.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치 이런 얘기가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군대라는 환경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진급을 하고 군에 계속 오래 있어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지만 진급이 되지 않거나 혹은 이것들 때문에 어떻게 자리가 내가 원하는 자리를 가지 못하거나 하는 것 때문에 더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없는 상황들, 이건 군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나는 아직 힘이 있는 것 같은데 내 앞길을 막으시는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 근데 그 앞길이 내가 원하고 굉장히 평생에 소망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좌절감, 실패감, 아, 나 어떻게 하지라고 하는 마음들이 엄청나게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는 더 했을 거고요. 근데 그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서도 모세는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마지막 일들을 끝까지 감당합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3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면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 끝까지 하나님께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라라고 하면서 진짜 마음속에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을 이제 가지 못하는 물가에 내놓은 그 어린아이와 같은 그 사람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나는 들어갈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 자신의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세의 마음을 봅니다. 저는 신앙인들이 이런 마음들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내 기분, 내 감정, 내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사명에 따라, 비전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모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은 마음이 쓰라리고, 에이, 나 이제 안 해. 나 이거 이제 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할 건데 이런 거 무슨 이야기가 필요 있어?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인간적인 마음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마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이 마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라, 너 끝까지 잘해라, 여호수아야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라 라고 하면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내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그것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그 믿음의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가장 스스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일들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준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자기가 있을 때에는 자기가 이렇게 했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자기가 가르칠 수 없으니 시스템을 만들어서 7년마다 레위인들에게 율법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낭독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10절 11절인데요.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택하신 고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이 듣게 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서 그 말씀대로 하게끔 계속 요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3절에 보면 자녀들에게도 이것들을 가르치라고 해가지고서 가나안 땅에서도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것을 가르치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그 광야 생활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켰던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관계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으로 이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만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율법을, 말씀을 지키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 많은 기준들이 있고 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여러 행동들을 행하게 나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이 기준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명예나 혹은 다른 것, 아니면 내 몸이 편한 것에 기준을 두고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계속 있어서 이 말씀을 지키고 행할 것을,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서 대대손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하게 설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모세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명대로 끝까지 충성하는 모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가르치는 모세를 보며 우리의 삶에서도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귀하게 잘 감당하고, 또한 우리의 삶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 잠깐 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